응용하시면 돼요. 응용. 예, 그래서 이게 16-2번, 16-2 기본수다. 자, 귀마 대 원악마. 아! 16번 기본수? 자, 안 되겠네. 자, 오랜만에 찾아온 16번 기본수. 정말 오랜만이네요, 진짜. 너무 오랜만이라서 반갑습니다, 진짜. 포 위치가 틀리지 않나요? 16-2. 16번 기본수가 아니고 16-2. 16-2 기본수. 아, 잘한다. 잘한다. 오, 역시 고인물이네요. 9000판? 와. 16번 기본수가 다른 어떤 비슷한 형태에서도 다 응용이 가능합니다. 우리 뭐 보통 그러잖아요. 뭐 정확한 16번 기본수 항상 정확히 외워서 둬야 되느냐. 어, 응용하시면 돼요. 응용. 그래서 이게 16-2번, 16-2 기본수다. 충분히 여러분들도 쓸 수 있어요. 실전에서. 개념만 배워놓으시면은 16-3도 곧 나올 겁니다. 야, 이거 상 있네. 야, 잘해. 일단들 잘한다. 거봐. 어쨌든 16번 기본수 기본 틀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차로 포먹고 보이세요? 대충 끝났죠. 잠깐만요. 잠깐만. 아, 보이시나요? <laughs> 외통이 바로 보이시는지 모르겠네. 모르겠는데, 어, 아, 이거! 바로 이수.
네, 요렇게 해야 외통수입니다. 이제 마가 비키니까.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왜냐면은 만약에 여기서 그냥 먹으면 장군을 부르더라도 이게 마로 막아집니다. 마로 막아져요. 그러니까 이게 반복수예요, 계속해서. 그래서 밀어줘야 되는데 뒤로 가거든. 외통수가 아니에요. 이게 길어져요, 계속. 계속 길어지기 때문에, 수가 늘어지기 때문에 마로 장군 쳐도 똑같아요. 마로 장군 쳐도 이렇게 막잖아. 비키면 이게 계속 반복수밖에 안 돼요. 반복수밖에 안 돼. 이거 안 끝나잖아요. 이러면 외통이 안 나오면 안 돼요. 결국에 외통이 나와줘야 되거든. 그러니까 네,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간 이유가 뭐냐면은 상대가 뭐 다른 거 둬라 이거지. 다른 거 두세요. 그럼 그때 이렇게 두겠다. 근데 상대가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뭔가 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못 오게 할 거예요. 분명히. 그래서 이제 나중에 어떤 수가 있냐면 이거 먹고 먹고 장군에 이렇게 들어올 때 앞장 포장에 어떻게 막을 거 아닙니까? 다시 이 장군에 뭐 결국 외통수가 없네. 쓸모없네. 그러면은 나중에 이거 열었을 때 이것도 닫아야 되네. 이 수가 복잡하다. 수가 이제 병을 이렇게 닫아줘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만약에 뭐 다른 걸 뒀다. 그럼 이렇게 오거든. 이렇게 오면서 차로 같이 퍼먹으면 외통수가 없어지니까 이렇게 했을 때 만약에 이런 것도 있다. 아, 보세요. 만약에 이렇게, 그러니까 차로 이거 먹으라고. 그럼 나 이렇게 가서 차로 퍼먹고 외통수를 막겠다. 이런 수도 있는데, 근데 이렇게 하면은 바로 먹고 외통이네. 이러면 또 외통수네. 여러 가지 수가 있어요. 그때 그때 상대 수에 따라서 대응하시면 돼요. 아까 만약에 이수님 이 자리 갔으면은 여기 이 자리 입궁 외통수 아니냐. 산길이 있기 때문에. 그쵸. 자, 수고하셨습니다.